오늘 말씀의 제목은 주일 성수 잘하고 계십니까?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자리에 잘 앉아 계신 분들은 주일 성수 잘하고 계신 거고, 이 자리에 안 계신 분들은 주일 성수 잘 못하는 것 같고 그렇게 들리실 수도 있는데, 오늘 말씀을 들으면 주일 성수를 잘하는 것이 단지 예배만이 아니라 주일 성수를 잘 지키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오늘 함께 말씀을 통하여 함께 나누는 주제 설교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코로나 이 년이 넘어가고 있고요. 우리의 생활이 다 다변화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활이 너무 변해져 있고 직업도 옛날처럼 정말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다양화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일을 지킨다는 일이 참 어려운 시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또 자칫 주일 성수를 강조하면 목사가 좀 시대에 뒤떨어진 것처럼, 또 주일 성수를 세상에 강조하고 있으면 세상을 잘 모르는 것 같은 그 시대에 뒤떨어진 사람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시대가 변하고 세상이 변하여도 직업이 아무리 다양화되더라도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또 사흘 만에 부활하신 날을 기념하는 이 주일, 이 주일은 우리 성도들이 기억하고 지켜야 할 은혜의 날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늘 기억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주일 성수하면 떠오르는 미국의 대통령이 있습니다. 여러분, 주일 성수하면 떠오르는 대통령이 아이젠하워 대통령입니다. 그런 미국의 삼십사 대, 삼십오 대 대통령을 역임했었는데, 여러분, 미국 역사상 가장 부강했던 때, 또 모든 장관들이 크리스천이었을 때, 또 가장 선교사를 많이 파송했던 때, 주일이면 모든 가게가 문을 닫고 온 가족이 교회로 가서 예배를 드렸던 때, 또 각급 학교에서 성경을 가르치고 기도로 수업을 시작했던 때가 바로 대통령 아이젠하워 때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도 그런 때가 되면 좋겠어요. 이런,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나라도 모든 장관이 크리스천이었던 때, 가장 선교사를 많이 파송할 때, 그 때가 윤석열 대통령을 때면 좋겠는데, 예? 여러분, 미국 역사상, 한국 역사상 가장, 가장 부강했던 때. 그런데 여러분, 이 아이젠하워 대통령을 사람들은 뭐라고 기억하냐면 주일 성수의 대통령 아이젠하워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주일 성수하며 가장 부강하고 가장 하나님을 섬겼던 때, 모든 가족들이 문을 닫고 하나님을 예배했던 때 가장 부강했던 나라가 이 대통령이 주일 성수를 잘 지켰을 그때였다고 합니다. 여러분, 주일 성수에 관한 그의 일화가 하나 있는데요. 당시 소련 수자, 수상이 후르시초프였는데요. 그 사람이 미국을 방문할 때였습니다. 마침 그날이 주일이었는데 이 아이젠하워 대통령이 후르시초프에게 같이 예배를 드리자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 요청을 거부하고 혼자 주일 예배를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후르시초프는, 후르시초프는 정말 마음이 많이 상했던 거예요. 초대해놓고 정상회담을 하는 게 아니라 주일이라 예배를 가는 그 아이젠하워 대통령을 보면서 돌아오면 예배를 마치고 와서 무슨 핑계를 댈까, 후르시초프는 그 생각에 몰두하고 있었죠. 그런데 예배를 마치고 돌아온 아이젠하워의 말은 예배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라고 말했어요. 아무리 제가 당신을 초청해서 당신이 가장 귀한 손님이지만 예배보다는 귀할 수 없습니다. 믿음의 사람 아이젠하워는 주일 성수의 중요성을 알고 이 정상회담 전에라도 하나님을 먼저 예배를 드렸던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그 무엇보다 우선시해야 될 것은, 우리의 삶에서 우선시되어야 할 것은 예배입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네. 주님은 나의 최고봉 오스왈드 챔버스가 예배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예배란, 예배란 하나님께서 주신 가장 좋은 것을 다시 그분께 드리는 것입니다. 당신이 가진 최선의 것으로 무엇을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때마다 사랑의 선물로 하나님께 그 축복을 다시 돌려드리십시오. 넘겨주시면 하나님 앞에서 그 축복들을 세워보며 감사하고 진정한 예배로 주님께 그 축복을 돌려드리십시오. 만일 그 축복을 당신만을 위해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을 쌓아놓으면 마치 쌓아놓은 만나가 썩은 것처럼 그 축복은 당신을 영적으로 메마르고 썩게 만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 자신만을 위해 영적 축복들을 붙들고 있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주께서 다른 사람들에게 그 축복을 또 다른 축복으로 만드시도록 그 축복은 주님께 예배로 드려져야 합니다. 아, 제가 잘 올려놨는데 뒤에 좀 잘려 있지만, 여러분, 예배는 뭐라고요? 우리가 받은 축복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또 받은 축복을 나만이 누리는 것이 아니라 그 축복이 다른 축복으로 만들어가도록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게 바로 예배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제가 초두에 말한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주일에 함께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는 이것이 우리는 먼저 축복이에요. 그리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이 많이 채워주신 그 축복을 하나님 앞에 돌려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 돌려드린 것으로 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돌려드린 것으로 또 다른 사람들에게 축복이 이어가도록 드려지는 게 예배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다시 말하면 나에게 주신 축복을 돌려드리는 것, 또 다른 사람에게 내가 받는 축복, 그거 그 축복이 또 다른 축복으로 만들어가는 것이 주일 성수를 통하여 드리는 예배다라고 이렇게 오스왈드 챔버스는 정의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받은, 우리가 받은 축복을 돌려드리는 예배, 또 다른 사람들에게 또 다른 축복으로 만들어가는 예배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오늘 주제 설교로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는요, 축복을 돌려드리고 또 다른 축복이 되어가는 예배의 첫 번째는 떡을 떼며 나누는 한마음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한때 이런 표어가 많이 유행했습니다. 어떤 표어가 유행했냐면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뭐 이런 유행이 있었어요. 여러분, 초대교회로 돌아가자는 건 뭐 초대교회가 하나님의 교회처럼 뭐 완전했기 때문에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이런 의미가 아니라 당시에 초대교회가 더 성경적이었기 때문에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말해보면 지금의 교회들이 더 성경적이지 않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초대교회는 여러분이 아는 것처럼 물건, 서로 물건을 통용했습니다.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나누어 주는 일들이 있었어요. 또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어요. 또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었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그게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 칠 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그 뒤에 보면 뭐라고요? 주께서 구원받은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신다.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은 마음을 같이하여 모였어요. 여러분, 제가 어릴 때 교회를 가면 동네 사람들이 늘 모여 있었어요.
함께 모여서 마음을 나누고 먹기를 하고 함께 한마음 공동체가 되었던 곳이 교회였어요. 여러분, 마음을 같이 한다, 이 말의 의미가 뭐냐면 한마음이에요. 같이 하는 거예요. 더불어 하는 게 마음을 같이 하는 말의 어원적인 의미예요. 이 말은 일심동체예요. 또 조금 더 다른 의미로 의미하면 만장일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한마음, 마음을 같이 했다는 건 일심동체, 마음이 하나로 모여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함께 예배로 모이는데 마음은 다 각자 다른 곳에 가 있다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곳에 가 있다면 이 예배는 하나님 앞에 받은 축복을 돌려드리는 예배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마음을 같이하여서 하나님을 향하여 깊은 찬양을 드리고 또 디다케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일들이 있고, 또 코이노니아 성도 간의 교제와 나눔이 있고, 또 주님의 살과 피를 나누는 성례전이 있는 교회. 이게 초대교회였어요. 여러분, 우리 지금의 교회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정말 우리가 마음을 같이하여 한자리에 모여 있는지, 정말 내 옆에 있는 성도가 아픔이 무엇인지, 힘든 게 무엇인지, 그들을 어떻게 위로해야 되는지 이 마음이 내 안에 있어야 하는 거예요. 성도 간의 교제와 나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배움이 있어야 하고 주님의 살과 피를 나누는 성례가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런 여러분, 주일 성수라는 것은 주일 성수의 축복을 돌려드리고 <coughs> 또 다른 축복이 되어가는 예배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성도 간의 교제와 나눔이 있고 성례, 이 모든 것이 어우러져 있는 예배가 되어져야 하는 거예요. 그저 주일에 나와서 예배 한번 드리는 것이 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예배 가운데, 이 교대 예배당 가운데 이 네 가지가 함께 어우러져 있어야 하나님의 받은 축복을 돌려드리는 것이고, 그 돌려드린 축복이 다른 사람에게 흘러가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어제 여러분에게 전도사님의 영상을 올려줬는데 그 청년들이 모이는 교회에 갔습니다. 한 오륙십 명 정도의 청년들만, 거의 막 불같은 청년들이 모여있는 교회인데 그 청년들의 교회가 이런 초대교회 같았어요. 서로 마음을 나누고 서로 위로해주고 서로 손을 잡고 기도해주고 함께 모이는 공동체. 어려운 형제들, 한 형제가 이렇게 세워져서 그 한 형제가 한 열 명 정도의 청년들을 돌보고 있었죠. 여러분, 이게 초대교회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찬양이 있고 말씀에 대한 갈급함이 있고 또 서로의 마음을 나누고 서로 섬겨주고 서로를 위하여 기도해주는 이 교제와 나눔이 있는 공동체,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축복받은 걸 돌려드리는 예배라고요. 여러분, 지금의 교회는 어떻습니까? 지금의 교회를 한번 여러분이 상상해 보십시오. 우리 교회를 한번 상상해 보세요. 코로나 이 년의 직격탄을 맞고요, 성도의 교제가 사라지고 있어요.
배움, 교제와 나눔, 성례들이 차츰차츰 교회에서 사라져가고 있다고. 성도들의 편의에 맞춰지는 예배, 일 부, 이 부, 삼 부, 사 부, 오 부, 육 부, 평, 성도들의 편의에 맞춰지는 그저 주일에 예배 한번 드리는 것으로 우리는 주일 성수를 단 착각으로 살아가고 있어요. 지금은 또 어떻게 해요? 가끔은 영상으로 그렇게 예배를 마칩니다. 여러분, 주일 성수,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건 한마음이 되어서 주님께 감사의 찬양을 올려드리는 거예요. 또 성령으로 하나 되게 하신 이 나의 지체들과 삶을 나누고 마음을 나누고 물질을 나누고 함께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거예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에 있는 말씀처럼 이런 거예요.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여러분, 이것이 이렇게 함께 나누고 떡을 떼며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서로 교제하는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주일 성수하고 예배하는 거예요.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는 삶, 이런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이 구원받은 자들을 이 교회 가운데 보내주는 거예요. 그렇게 사람들이 모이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일을 성수한다는 것, 사도의 가르침을 따라, 우리 하나님의 가르침을 따라 하나님을 찬미하고 서로 교제하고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마음을 같이하여 한 마음으로 일심동체로 예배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여러분 온전한 주일 성수라는, 우리에게 받은 축복을 하나님 앞에 돌려드리고 또 다른 축복이 내 이웃으로 흘러가게 하는 그런 주일 성수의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들은 저와 여러분 안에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또 우리의 축복을 흘려보내는 저와 여러분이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는요, 축복을 흘려드리고 또 다른 축복이 되어가는 예배의 두 번째는 성도들의 헌금을 모아 돕는 일에 사용하는 거예요. 여러분, 전국에 교회가 오만 오천여 교회가 있다고 합니다. 지금은 교회가 많이 문을 닫아서 많이 줄기도 했다고 하는데 오만 오천여 교회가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근데 이 중에 자립교회는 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다는 사실을 여러분 아십니까? 구십칠 퍼센트 교회는 다 미자립교회예요. 여러분, 미자립교회가 뭐냐면 성도들의 헌금으로 재정을 충당할 수 없는 교회들이 미자립교회예요. 그러니 여러분, 오만 오천여 교회 가운데 자립교회는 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아요. 나머지 구십칠 개 교회들은 다 미자립교회예요. 그러니 여러분, 교회들이 물질적인 어려움을 가지고 있어요. 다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코로나로 인하여 더욱더 어려워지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런, 우리가 받은 축복, 저와 여러분이 받은 축복, 그 축복을 돌려드리고 또 다른 축복이 되게 하는 일은 오늘 이 말씀 읽을 텐데요. 우리의 수입을 따라 주님께 드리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정성껏 준비하여 십일조로 감사로 하나님 앞에 물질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십일조의 의미가 뭘까요? 십일조는 그냥 내 것 떼어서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십일조의 의미는 나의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고 싶어도 드릴 수 없음, 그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십일조의 의미는 나에게 주신 것이 내 것이 아님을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가 헌금을 드릴 때마다 기도하는 거 있죠? 역대상 이십구 장 십사 절 후반절에 보면 뭐라고 돼 있어요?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 여러분, 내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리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 십일조의 의미라고요. 드리고 안 드리고의 의미가 아니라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받은 것으로 주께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주께 받은 것을 모아서 교회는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 거예요? 교회는요, 나눠야 하는 거예요. 나보다 더 어렵고 힘든 사람을 도와야 하는 거예요. 교회가 교회를 돕고 교회가 선교지를 도와야 하는 거예요. 교회가 어려운 이웃들을 도와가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희 교회도 코로나 기간 동안 하남교회를 통하여 두 번에 걸쳐 지원금을 받았어요. 정말 감사하게 함께 나누는 일들을 했어요. 여러분, 우리도 그렇게 나눠야 하는 거예요. 저는 우리 들꽃교회가 나누고 베푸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자립교회가 되어서 주변의 어려운 교회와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을 돕고 또 저 선교지에서 열심히 선교하는 선교사님들을 도우는 그런 파송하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올해 우리의 기도처럼, 기도의 제목처럼 한 명의 선교사님을 온전히 파송하는 우리 그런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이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잠깐 읽어보면 아, 잘 안 보여서 제가 있습니다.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모아두어서 내가 할 때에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 여러분, 이 바울은 이 고린도 교회를 가면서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운데 갈라디아 교회 가운데도 에베소서 가운데도 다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너희 각 사람의 수입을 따라 모아두어서 내가 갈 때 다시 헌금하는 일들이 없도록 해라. 너희들이 넉넉하게 그렇게 해서 예루살렘 교회가 기근으로 어려울 때 그것을 도와라 라고, 내가 그것을 도울 수 있도록 너희들이 각 사람의 수입에 따라 모아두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교회예요. 여러분, 지금 가끔 교회들을 보면 교회가 교회의 역할들을 잘 모르는 그저 모이기만 하는 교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카페 교회, 제가 아는 목사님은 그냥 모여서 이렇게 모이면, 예를 들면 이 공간을 사용하는데 하루에 이십만 원이면 우리 몇 명이에요? 이십 명 되나? 그럼 이제 만 원씩 걷어요? 만 원씩 걷어서 이십만 원 그냥 거기다 주고 돌아가는 거예요. 헌금도 없고요. 모아두는 일도 없어요. 그저 그냥 모여서 예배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교회는 엄밀히 따져서 교회가 아닌 거예요.
하나님 앞에 받은 축복을 돌려드리고 또 다른 축복이 이어가게 하는 것이 아니라고요. 여러분, 교회는 그래서는 안 돼요. 또 여러분, 대형교회가 교회의 이익을, 이익을 가지고 돈이 많아져서 다른 곳에 투자를 하거나 다른 일에 사용하고 또 교회들이 비, 비자금을 조성하고 이런 일들은 교회가 교회의 역할을 상실하고 있는 거예요. 교회의 기능을 상실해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가 빈입빈 부입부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함께 나누고 베풀어 가야 하는 거예요. 개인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받은 축복을 하나님 앞에 돌려드리고 그 또 다른 축복이 다른 사람에게 흘러가도록 하는 것이 진정한 주일 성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축복하지 않으면, 모아둬서 함께 나누지 않으면, 그냥 우리끼리만 좋으면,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출애굽기에 예수님 하나님께서 만나를 내려주시는데 그날 그날 먹을 걸 해놓는데 내일 것까지 비축하면 어떻게 됐어요? 썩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교회는 나누는 거예요. 하나님이 공급해 주심을 믿고 함께 나누는 거라. 여러분, 나누지 않으면 교회가 썩어가는 거예요. 또 저희들도 우리도 함께 하나님 앞에 우리, 우리 것을 위해서만 싸워두면 우리의 성도들의 영혼도 동일하게 썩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여러분이 교회에 헌금을 하셨으면 교회가 그 헌금을 어떻게 사는지 쓰는지 불같은 눈동자로 지켜보셔야 하는 거라고요. 교회가 온전한 곳에 쓰는지 제대로 사용하고 있는지 여러분이 교회에 잘 지켜봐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헌금하셨으면 여러분이 드리고 남은 그 십의 구도 하나님이 쓰라고 한 곳에 잘 사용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것이 바로 내가 받은 축복을 하나님 앞에 돌려드리고 그 축복이 다른 일에 다른 사람에게 흘러가게 하는 그런 일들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잘 사용해야 하는 거예요. 저는 오늘 말씀을 듣는 들꽃들이 이 올바른 물질관으로 받은 축복을 하나님 앞에 돌려드리고 또 우리의 그 축복이 또 다른 축복가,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라고 그랬어요? 네? 주일을 잘 지키고 계십니까? 이렇게 말씀드렸죠. 주일 성수 잘하고 계십니까? 주일을 잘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주일은, 주일은 아담의 범죄로 잃어버린 안식을 예수님이 십자가와 부활로 회복하신 날이 주일이에요. 우리는 그날을 기념하며 기다리는 거예요. 우리가 천국에서 안식을 누리는 그날까지 우리는 이 땅을 사는 동안 그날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거예요. 그런 여러분, 이 주의 날에 우리가 받은 축복을 하나님 앞에 돌려드리는 거예요. 또 우리가 받은 축복으로 또 다른 축복이 되어가는 일을 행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예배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 거예요. 어떻게 사용하고 어디에 사용하고 무엇을 위해 쓰라는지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하는 거예요. 그저 내가 쓰고 싶은 곳에 내 마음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계시록 일 장 십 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여러분, 여러분이 오늘 주님의 전에 이 성전에 나올 때 어떤 마음으로 나오셨습니까? 하나님 오늘 나에게 어떤 말씀을 주실까? 기대하는 마음으로 나오셨습니까? 아니면 습관적으로 주일이라 하나님 앞에 나와 이 자리에 앉아 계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 있으면 예배 가운데 설교를 통하여, 찬양을 통하여, 기도를 통하여, 성도의 교제를 통하여, 또 배움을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실 거예요. 여러분, 그 음성을 들어야 우리의 성원, 영혼이 살아나고 우리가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여러분, 제가 처음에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것처럼 예배의 성공이 인생의 성공이 되는 거예요. 예배의 성공이 신앙의 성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배는 생명인 거예요. 예배는 드려도 되고 안 드려도 되는 것이 아니라 예배는 생명이라고요. 세상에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한 것이 예배라고요. 예배에 여러분 목숨을 걸어야 하는 거예요. 예배에 우리의 마음을 다 드려야 하는 거라고요. 예배 한번 잘 드리면 인생이 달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 여러분, 예배보다 중요한 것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아요. 그런 여러분, 이 예배를 통하여 우리가 받은 축복을 돌려드리고 저와 여러분이 또 다른 축복의 통로가 되어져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마음을 같이하여 모이기를 늘 힘쓰고 모이기를 힘써야 하는 거라고요. 또 모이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교제하고 우리의 것을 함께 나누는 공동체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수입에 따라 하나님의 나의 것을 주님께 드리고 또 교회는 이것을 함께 나누는 교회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하는 것이 주일 성수를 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들꽃의 모든 성도들이 이렇게 마음을 같이하여서 일심동체의 공동체가 되어서 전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우리가 받은 것을 주께 돌려드리고 또 마-, 말씀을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함으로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이 구원받은 사람들을 날마다 더하여 주시는 그런 은혜가 우리 안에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는 천정 주일 성수를 잘하고 있습니다.